시편 팔십오 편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지 않습니까? 어, 정확히 말하면 이제 남유다 백성이죠. 북이스라엘은 이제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고통을 겪게 되죠. 포로 생활을 하다가 다시 하나님의 긍휼로 이스라엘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또 간구의 기도를 한 것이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아멘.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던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까? 뭐 그들에게 어떤 힘이 생겨서 돌아왔습니까? 정치적인 외교를 잘해서 돌아왔습니까? 아, 그렇지 않죠. 오늘 말씀 보니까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에 은혜를 베푸사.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포로된 생활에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죄에 포로된 생활에서 자유케 될 수 있었습니까? 우리가 죄를 안 지어서 그런 겁니까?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죄악의 그 아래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죠. 죄입니다. 죄. 그러니까 죄의 결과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것, 또 그 죄 아래서 사망의 그늘에 앉아, 또 사망 권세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 이유는 죄 때문이죠. 죄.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죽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들, 그들의 죄악을 사하셨다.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 구원이 뭐냐? 죄사함입니다. 죄사함. 죄 용서를 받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지, 어, 그냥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것이 어, 그것만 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잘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 구원을 받았다. 이게 뭐냐? 더 정확히 들어가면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삼 절입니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어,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냥 아, 그래 내가 불쌍하니까 이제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 어, 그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어떻게 죄사함을 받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이 지어야 할, 짊어져야 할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보혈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끗게 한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은혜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한 게 없잖아요. 어, 우리가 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이 복음. 이 복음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되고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눴듯이 이 복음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복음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하셨죠. 바벨론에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는데, 살려주셨는데 다시 살리사, 다시 살려달라는 겁니다. 다시 살려주셔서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고난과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서 또 찾아오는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서 그 다음부터는 뭐 어떠한 어려움도 없고 그냥 무조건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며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여전히 우리의 인생에 인생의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있지 않습니까? 질병의 고통이 있고 물질의 어려움이 있고 관계의 어려움이 있고 어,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 형제 자매의 관계, 성도 간의 관계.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이 땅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말씀하시는 게 팔 절입니다. 여러분, 팔 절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무엇을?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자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라? 들을지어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화평을 말씀하죠. 화평. 화평이 무엇입니까? 샬롬. 예, 샬롬. 이 샬롬이 진정한 평화죠.
하나님과의 회복, 또 하나님과의 회복으로 인한 이웃과 모든 세계와의 회복, 어, 이것이 화평이에요. 근데 이 화평, 참된 샬롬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우리의 삶에 샬롬, 평화가 회복될 수 있어요. 시편 백칠 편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백칠 편에 어, 우리가 어떠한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무엇을 보내준다고요? 말씀을 보내주셔서 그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우리 어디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우리에게 어, 지혜를 주고 또 깨닫게 해주고 그 환난과 고난에서 견딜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와 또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놀라운 거예요. 어, 어, 세상적으로 바라보면 이분은 아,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너무 힘들 텐데, 아, 참 고통스럽겠다 하는데 그분은 하나님 말씀이 그 안에 있으니까 거기서 참된 평화를 누리는 거죠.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단순히 마음의 평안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살아 역사하여서 우리의 상황도 바꾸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물이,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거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말씀으로 바꾸신 거예요. 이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멋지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겪었을 때에, 겪고 있을 때 두 번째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구 절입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이다. 자, 그의 구원이 누구에게 가깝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힘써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우리 자녀들에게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 자녀는 평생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경외하는 자에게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른다. 여러분, 영광은 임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평강이 찾아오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될 때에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무엇이 나타나느냐? 그의 삶에 어떤 것이 이루어지느냐? 이것이 이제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십 절 보십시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난다. 인애는 사랑이죠. 진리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죠. 어, 여러분, 이것이 같이 만나는 거예요. 사랑만 있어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만 있어서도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함께 만날 때 그것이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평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화, 여러분 평화는요, 그 속에 그냥 아무 일도 없이 그냥, 그냥 우리 그냥 평화롭게 살아가자. 어, 잘못된 곳이 있어요. 잘못된 게 있는데 아, 그냥 덮자 덮자. 우리 그냥 평안하게 살아가자. 이게 평화 아니냐? 그게 평화 아닙니다. 평화 안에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만 있으면 안 돼요. 사랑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질 때 참된 평화가 나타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평화를 누리는 자에게 그 삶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넘쳐나서 그 복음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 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음에 대한 그 은혜, 어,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기뻐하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찾아오는 환난과 고난 어떻게 이겨낼 수 있습니까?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참된 평화가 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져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 세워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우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평화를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해주셔서 실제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영세교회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사랑, 하나님의 나라가 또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부분을 놓고 합심의 송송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가 온전히 나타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해주시고 저희 영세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회복되어져 정말 저희 영세교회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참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저희 삶 가운데에 들려져서 참된 샬롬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나타나게 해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